아, 방금 판 좀 아쉽네. 아까 그 달콤 실패한 판.
어? 요리 시간?
아이, 또? 논판이에요. 오, 달콤 떴다.
아우.
아오. 아, 마녀 떴다. 할 수 있나?
어, 소라가 보내줄까? 이성인데.
Good.
몰라, 일단 보내.
아!
못 먹었어?
극적인 헌신. 여기서 달콤 나왔으면 대박 터졌네. 어? 섬뜨기?
<laughs>
어? 이거 확정이네? 섬뜨기?
그러긴 하지.
아니, 개심노 게임.
야, 1등이다.
1등이다. 살살패. 징기발드. 에라 몰라, 돌려. 제발. 개망했다. 20원 썼다.
오. 어, 얘 달콤인데 템을 안 넣고 있어.
<laughs>
뭐야?
눅눅한데?
벌써 와? 야, 살살 패!
어서오고.
존나 많이 감, 존나 많이 가.
<laughs> 너도 괜 찾아요, 괜.
<laughs>
이렇게 주라! Let's go!
Nope. Nope.
달콤 왜 이리 많아?
아니, 두 명인데?
두 명이네.
와, 이성 가시 졌다, 이건. 대단한 놈이 있는데, 여기?
네.
이성 가시, 이성 조이, 이성 뽀삐.
예? 아이고, 이겼는데, 이거, 아으! 아니, 원딜 뒤로 들어온 거, 이 반칙 아니냐, 이거.
<laughs>
제 빠무 좋은데? 딱 내 건데? 황금빛 quest.
먹을만해. 내가 어차피 내가 이겨줄 거니까.
Let's go. 근데 이거 너프 돼가지고 <laughs> 진짜 한참 기다려야 돼. 왜 나 황캐 먹어서 이거 그웬 자연빵 아니면 나 끝인데?
앉아, 나 사다시 내가 보내줄게.
좋아요.
연패해. 내가 일단 이겨줄게.
예. 근데 섬뜨기 그 10섬만 안 되면 딜 없긴 함. 요로롱 요로롱.
그왜? 뭐야?
<gasps> 아, 좋아요.
까비.
근데 175원?
별 차이는 그거 막 큰 차이는 안 나는데. 20원 차이는.
한 턴으로 이제 피관리가 되냐 안 되냐.
두 번 더 줘. 두 번 더 줘야 돼 우리.
얼마야?
98.
그게 못 모았어? 지금 한 100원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나 돈 썼구나. 아, 왜 이렇게 약해? 안 돼.
안돼! 남겨졌죠?
아, 이겼다. 아, 왜 이렇게 약해? 야, 너 빨리 져라. 나이스.
왜 개세게 졌다.
나 진다, 나 진다. 나이스. 친구 왔다.
오.
나이스.
아, 쟤가 쟤네.
계약각이었다. 아, 계약?
내 깐부네.
<laughs>
109원. 와이구야. 언제 다 모으니?
야, 나 벌써 8레벨 50원이야.
예? 이온 좋아. 아직 30원 남았다. <laughs> 미쳤다.
자, 다음 턴에 업치고 롤. 피 몇이야, 애들? 아, 무력 꼴등이야? <laughs>
방금말. 오!
오.
제발. 아, 안 나왔는데? 아, 안 나왔다.
그건 보여줘?
좋아, 좋아요. 아, 이거 돈 언제 다 모아? 미치겠네. 숨이 안 쉬어지는데, 이거?
<laughs>
필드 팔아야겠다. 됐다. 지라스인데? 맞아, 이거?
템 나오는 걸로 만족해. 엎치고 바드, 엎치고 바드.
오.
그렇지. 나 브라이어 찾으면 끝이야.
맞아, 지라스! 졸라 세긴 한데? 달콤 아르카나 갑니다. 오! 내 먹어서 보낼게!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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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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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쉣!
이러면 1등 확정이야, 이러면. 어, 나 브라 떴어, 나.
예? 에휴, 가져가. 나 돈 안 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아, 나 죽겠는데? <laughs> 지라스 이거 혼자 어떻게 하냐고.
8렙은 쳐.
지금 200원 가까이 있거든?
8렙은 쳐.
아니, 우리 제라스. 까비.
뒤집게 존나 찾아.
판마다 하나씩 뜨면 가능하지 않을까?
아, 후라이팬 나한테 왔어. <laughs>
쉣.
나도 너무 세다.
너 왜 세?
그냥 제라스 오줌 싸면 끝남. 안 뜨는데. 그립다 황티. 오라이펜.
애들 피 좀 살아있긴 한데.
근데 달콤 못 터트리는데? 진짜 다비가 없다. 다비가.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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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하하, 든든하다. 찍어. 아, 자꾸 제라스 주술 떠. 아,
<laughs> 야, 내가 너무 세게 때린다.
제라스 원맨쇼 미쳤. 아이고, 그냥 그웬 삼성 찍어야겠다. 아, 그웬 겹쳤네? 라칸 삼성 나왔는데?
어?
아, reroll 해야 되는데 미친!
<laughs>
처형신 실화냐! 아니 지금 제라스 저거 먹고 돌리고 있는데.
싫어하냐?
그 애는 겹쳤고. 어라, 아무거나. 카노만 필요. 칼리? 칼리 하나 보여주면 끝.
어, 찾았어.
오, 나이스. 상변 잠깐 왔거든? <laughs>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들어가자. 라칸 삼성 뭐야 이거? 쉬운데?
쉬워? 네가 이겨?
아니, 졌어.
아,
존냐야 빨리 와줘! <laughs> 지구가 멸망해도 3천 버틴다.
<laughs> 뭐라고?
<laughs>
아, 근데 이거 찌지직을 안 해.
그러네? 뭐야 이거? 개버그인데? 뻥! 올베야 뭐하니?
<laughs> 아, 이래도 피 사네. 보낸다, 칼리?
Yes sir. 얍!
<laughs>
얍! <laughs> 다시 왔다 얘.
얘네는 그거 안 하나? 성변?
그러네, 왜 상변 안 해?
요.
<laughs> 어떻게 이길 건데 이거를. <laughs>
<laughs> 상변 헤이 녀석아. 이 친구 올라프 삼성인가? 어, 삼성 찍었나 본데? 오!
어.
아, 변이 상급 변이 황티잖아. 다 팔고.
아, 돌리고 있다.
아, 상변 이상한 거야!
왜?
<laughs> 이상한 놈 상변 씨. 아!
야, 어떡하냐.
아! 아, 어떡하냐.
<laughs> 야, 어떻게 그거 보고 있었냐 너?
아니, 하나 안 하나 보고 있었는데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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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4, 2, 4, 3, 4, 2, 4, 40.